네, 안녕하세요. 저는 북이오에서 국내 시장 운영 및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김유리 매니저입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민수 대표님께서 급작스럽게 해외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게 돼서 부득이하게 오늘은 제가 북이오를 소개하게 됐습니다. 너그러운 이해 부탁드립니다. 저희 북이오는 소셜미디어의 전자책을 효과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전자책 플랫폼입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에 설립됐고요. 지난해에는 시스템 완성도를 높이는 데 집중을 했고 이천십칠 년 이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국내 그리고 해외 시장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현재 백팔십여 개의 출판사와 이제 이천육백 개 전자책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좀 기존 유통 사이트와는 다른 플랫폼 모델이라서 이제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오늘 발표를 통해서 북이오와, 북이오가 책과 독자, 출판사가 좀 더 가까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간 전자책은 책을 피씨나 태블릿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읽을 수 있다는 장점을 내세워 왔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그것이 전부였는데요. 이제 이미지나 음악이나 동영상이 인터넷에서 활발하게 공유되면서 영역을 확장시켜 나갈 때 책은 늘 뒤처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북이오는 전자책에 인터넷 주소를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과 책의 연결고리를 완성했는데요. 이제는 소셜미디어처럼 온라인에서 사람이 모이는 곳에 책이 있고 언제 어디든 손이 닿는 곳에 책이 있는 기반을 마련한 셈입니다. 북이오의 북테크는 전자책의 영문 두 자리와 네 자리의 일련 번호가 더해진 고유 주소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글자 단위까지 주소가 지정되어서 사용자가 정확하게 원하는 만큼만 공유할 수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이처럼 인터넷 주소가 기반이기 때문에 기존 전자책 시스템처럼 따로 이제 프로그램을 설치할 필요나 파일을 다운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전자책을 보기 위해서는 웹브라우저를 켜고 책의 주소만 입력하면 됩니다. 북이오는 구 버전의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제, 익스플로러를 제외한 모든 웹브라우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씨나 모바일 태블릿 등 이런 웹브라우저를 실행할 수 있는 모든 기기에서 전자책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과정이 단순해서 기기 조작을 어려워해서 전자책 시장에서 외면됐던 중장년층까지 전자책 독자층으로 흡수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아이오에스 북이오 앱을 출시했고요. 올해 일월 안드로이드 앱까지 출시하면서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에서 북이오 앱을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북이오 앱은 로그인한 아이디의 구매 리스트랑 자동 연계돼서요. 다운로드 후에 오프라이드, 오프라인에서도 독서가 가능합니다. 이제 북이오의 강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먼저 딥 링크입니다. 딥 링크는 책으로 향하는 가장 직관적인 밑줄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북이오에서는 책 구절을 소셜 네트워크의 하이퍼링크로 공유할 수 있는데요. 이 하이퍼링크가 북이오만의 특화된 기술인 딥 링크로 현재 특허를 출원 중입니다. 딥 링크를 클릭하면 바로 책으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해당 페이지를 포함한 앞페이지와 뒷페이지가 공개되고요. 그 다음에 구매 페이지로 이어져서 독자가 충분하게 책을 읽은 후에 구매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어, 소셜미디어라면 어디든 가능하고요. 페이스북, 트위터, 네이버 포스트, 브런치나 블로그, 메일 등 어디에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시연에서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북이오에서는 전자책을 보는 것도 쉽지만 출판사가 플랫폼에 등록하는 절차 또한 매우 간편합니다. 먼저 북이오에 회원 가입을 하시고요. 간단히 정보를 입력하는 출판사 등록, 가, 등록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이펍 파일만 업로드하시면 완성됩니다. 이펍 파일은 저희 플랫폼에 맞게 자동 변환되고요. 완료가 완성, 완료되면 알림 메일이 발송됩니다. 그때부터 전자책을 관리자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가격 설정만 마치면 바로 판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시작이 간편하기 때문에 북이오를 정식 사용하기 전에 쉽게 테스트를 먼저 거칠 수 있고요. 어, 소규모 출판사나 저자도 북이오를 어려움 없이 한번 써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북이오는 기존 유통 사이트와 다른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출판사가 직접 책을 관리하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말인즉슨 사실 그냥 파일을 올리고 나서 출판사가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정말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무언가를 시도하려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북이오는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는 플랫폼입니다. 먼저 북이오는, 어, 북이오에 책을 올리고 가격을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 저희 북이오 측 관리자를 거치지 않고 책 가격을 설정하시고 자유롭게 판매를 시작하고 또 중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각 챕터별로 어떤 부분을 공개할 것인지도 간편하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 출판사에서 뭐 블로그나 포스트에서 한 주에 한 챕터씩을 오픈하는 이벤트를 진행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때 그 사이트 형식에 맞게 또 다시 다 제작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뭐 한 번쯤은 다 겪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럴 때 이런 챕터 오픈 기능을 활용해서, 어, 쉽고 간편하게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문구가 인용됐는지, 그 문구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유입됐는지 등의 데이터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그리고 또한 판매 내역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더불어 책 판매 시 관리자에게 판매 알림 메일이 발송됩니다. 그래서 운영의 투명함을 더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어, 현재 진행하는 마케팅의 피드백을 바로 받을 수 있고, 어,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바로 보면서 전략 수정을 바로바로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북티켓 발송입니다. 디자인이 예쁘죠? <laughs> 전자책을 선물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어, 이벤트 경품으로 전자책을 활용할 수도 있고 서평단을 운영하거나 뭐 프로모션 등의 종이책 대신에 전자책을 이제 선물해서 네, 오히려 비용도 절감할 수 있고 빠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북이오는 플랫폼과 온라인 마케팅 툴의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구매 페이지에 교보, 인터파크, 예스이십사, 알라딘으로 연결되는 종이책 구매 링크를 삽입했습니다. 종이책과 전자책을 이어주는 플랫폼으로서 출판사의 전반적인 매출 향상을 지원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아무리 편리해도 사실 기존 프로그램에 비해서 전자책을 읽기가 힘들다면은 매력이 반감되겠죠? 북이오는 최적의 독서 환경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뷰어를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어, 서체, 뭐 글자 크기, 조도 설정 등 기본적인 기능을 모두 지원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최근에는 스크롤 모드도 구현했습니다. 어, 스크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위주의 실용서나 여행기 등 가볍게 읽기 좋은 책에 적합하고요. 그리고 또한 하이라이트 설정 시에 어, 페이지 모드 같은 경우에는 페이지가 넘어가서 좀 불편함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 스크롤 모드는 그런 현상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출판사 관계자분들과 만나면서 두 번째로 많이 들었던 말이 과연 안전한가요인데요. 아무래도 보안 관련 사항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먼저 공유 시에는 글자 수를 제한해서 저작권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천자로 제한하고요. 이를 넘을 시에는 알림 문구가 떠서 제한을 걸어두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전자책을 구매한 아이디를 공유하면 어떻게 하느냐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북이오는 서버 감시를 통해서 이런 이상 접속자들을 수시로 체크하고 있습니다. 문제 발생 시 제재를 가할 수 있다는 내용을 서비스 이용 약관에 명시했습니다. 저희가, 저희는 이제 건전한 콘텐츠 이용 문화를 만드는 데 앞장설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전자도서관 라이브러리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현재는 천문대학교 역사 콘텐츠 학과와 대교 직원들을 위한 디지털 라이브러리를 운영 중입니다. 어, 요즘에 일정 기간 동안 책을 이용할 수 있는 단기 대여 모델이 많은데요. 그, 그런 단기 대여 모델이 기존, 어, 책 리스트를 종료 시까지 쭉 유지하는 것과 달리 북이오는 운영 중간중간에 출판사가 책을 더하거나 빼면서 지속적으로 독자와 호흡할 수 있는 역동적인 서비스를 구현해 차별화를 꾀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제 딥 링크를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존 에스엔에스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출판사들의 책 소개입니다. 여기는 페이스북이고요. 이런 식으로 책 내용을, 어, 일반적으로 조금씩 인용하고 책에 대한 소개글을 쓰죠. 그리고 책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이렇게 하나하나씩 전부 다 링크를 걸게 됩니다. 이 정도 이미지는 추가할 수 있겠죠? 여기서 독자가 할 수 있는 행동은 책 구매 링크를 들어가는 행동밖에 없습니다. 책에 대한 정보는 매우 제한되어 있고요. 하지만 북이오의 딥 링크를 이용하신다면 이렇게 책에 대한 정보를 링크 형태로 걸게 되고요. 독자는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어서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링크에 대한, 어, 정보가 이렇게 줄로 표시되고요. 뒷페이지를 읽어볼 수도 있고 앞 페이지를 읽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뒷페이지, 앞페이지를 모두 읽은 후에는 결제하고 계속 읽기라는 어, 버튼이 나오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 북이오에서 결제를 하고 계속 읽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종이책 정보 보기에 대한 링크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한번 클릭해 볼까요? 네, 깔끔하게 종이책 구매 링크로 링크가 됩니다. 그러면 직접 제가 딥 링크를 한번 해볼 텐데요. 저희 홈페이지입니다. 예, 전 지금 관리자 페이지로 들어와 있어서 모든 책을 다 볼 수 있는데 홈페이지 중앙에 있는 이 책을 딥 링크를 걸어서 홍보해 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 문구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이 문구를 클릭하면 하이라이트된 문구를 클릭하면 하단에 이제 링크에 관련된 메뉴가 뜹니다. 저는 이거를 링크로 먼저 어, 공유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링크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복사가 되고요. 페이스북에 한번 인용해 볼까요? 복사를 누릅니다. 이런 식으로 어, 링크에 대한 정보값이 뜨고요. 간단하게 어떤 내용이 있는지도 밑에 잠시 보입니다. 그리고 뭐 책에 대한 정보를 쓰거나 원하시는 말을 쓰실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뜨게 되고요. 어떤 뭐 매력적인 멘트를 쓰셔도 되고 뭐 이대로 올리셔도 됩니다. 그럼 역시 바로 책으로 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관리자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모든 링크가 다 볼 수, 보실 수 있는 거고요. 비구매자의 경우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렇게 앞뒤 페이지만 뜨게 됩니다. 이번에는 블로그에 한번 게시해 볼까요? 제가 앞에 앞서서 좀 이 글에 대한 책에 대한 소개를 좀 썼는데요. 책에 대한 소개를 쓰고 어, 이 책을 사람들에게 좀 더 가까이 그리고 또 직관적으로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에 대한 링크를 붙여넣기 합니다. 조금의 디자인을 가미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블로그에도 포스팅이 됩니다. 이걸 클릭한다면 역시 바로 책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 주로 메일을 쓰실 때, 어, 내가 메일을 썼는데 이 책의 구절을 메일 뒤에 붙이고 싶습니다. 그럴 경우는 음, 아까는 링크를 클릭해서 복사했지만 이번엔 책 내용을 복사해서 메일 말미에 붙여볼게요. 이건 제 메일이고 바로 보내보겠습니다. 메일이 뜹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네, 역시 바로 책으로 가게 됩니다. 아, 아까 하나 안 보여드린 게 있네요. 아까 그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출판사에서 책 내용을 오픈하는, 어, 책 내용의 일부 챕터 정도를 오픈하는 포스트를 제가 많이 봤는데요. 주로 이런 식으로 오픈을 하게 되죠. 책 내용, 어, 뭐 이 주에 오늘의 챕터를 오픈하겠습니다라는 내용의 게시글과 이미지, 그리고 어느 정도 디자인을 거친, 어, 책 내용을 이렇게 오픈하게 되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디자인을 거쳤지만, 어, 상당히 많은, 어, 디자인 요소를 거치거나 좀 거-, 번거로운 경우가 많습니다. 내용도 많아서 잘 들어오지 않네요. 하지만 딥 링크를 공유한다면 어느 정도의 디자인을 거치고, 어, 사람들의 흥미를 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좀 더 많은 정보를 효과적으로 주고 책으로 유입시키기 위해는 딥 링크를 공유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 출판사 같은 경우에는 이 한 챕터를 다 오픈했습니다. 독자에게 충분한 경험을 하게 하는 거죠. 그럼 독자는, 어, 이 자물쇠가 잠기기 전까지의 챕터를 모두 읽어볼 수 있고, 자물쇠가 잠긴 부분을 읽기 위해서는 책을 결제하고 계속 읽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번 주에는 이 챕터, 뭐 다음 주에는 그 다음 주에는 이 챕터, 이런 식으로 오픈을 충분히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대시보드를 잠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관리자 페이지인데요. 저는 지금 북이오와 엔엠엘 클래식스라는 imprint를 가지고 있습니다. 북이오에 들어가 볼까요? 네, 제가 등록한 책들입니다. 이펍 파일만 올리면 자동 변, 자동으로 변환이 되고요. 승자의 주식이라는 책을 북티켓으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예, 북티켓이 완성되고요. 어, 유효기간도 이렇게 자유롭게 설정하실 수 있고요. 어, 이메일 주소는 적으시고 복수의 이메일을 보내고 싶으시면 세미콜론을 붙이시거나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됩니다. 도착했는지 한번 볼까요? 제가 메일을 잘못 보냈나 봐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북티켓을 보내시면 됩니다. 어, 이제 제가 출판사 관계자분들과 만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을 끝으로 발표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혹시 짐작하시나요? <laughs> 어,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우리 출판사는 전자책보다 종이책 매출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말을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어, 그런데요, 저희 북이오가 그리는 그림은 전자책 덕분에 종이책 판매도 오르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전자책은 접근성과 또 대여 서비스를 이용한 가격 경쟁력을 내세우면서 종이책 시장과 분리된 시장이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북이오는 전자책을 종이책의 온라인 마케팅 소스로 활용해서 전자책과 종이책을 하나의 책 시장으로 통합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딥 링크를 클릭해서 직접 책으로 연결되고 독자가 앞뒤 페이지를 충분히 읽어보는 경험은 제 생각에는 손님이 피팅룸에서 옷을 입어보는 경험에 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피팅룸에서 옷을 입어보는 고객이 구매할 확률이 더 높다는 것은 이미 많은 수치로 검증됐습니다. 물론 당장에 그 자리에서 그 전자책을 북이오에서 구매하질, 구매 안 할 확률이 더 높을 겁니다. 하지만 그 고객이 만약에 서점에 들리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읽어본 책에 좀 더 눈길이 가지 않을까요? 네, 저희는 종이책과 전자책을 잇는 플랫폼이자 또 독자와 출판사를 잇는 그런 플랫폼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질문.
아, 좋은 서비스 잘 받았고요. 어, 그 공급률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수수료율은 어느 정도 되는가 좀 궁금하고, 또 하나는 그 서비스를 딱 보니까 그 연재 스타일 형식의 시장을 개척하는 게 굉장히 그 괜찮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그런 생각은 하지 않, 않는지 모르겠네요.
네. 예. 네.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 웹소설 작가한테 이걸 해가지고서 그 챕터별로 뭐 싼 가격으로 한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엔 구태여 뭐 종이책, 이게 완구한 종이책 출판사들한테 그 설득을 시키는 것보다는 바로 그 시, 그런 시장으로 가는 게 훨씬 더 북이오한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제 정리하자면은 그, 이, 저기, 그 공급률하고 그 다음에 그 챕터별로 판매가 가능한가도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네네. 음. 네네. 네, 일단 공급률은 출판사 칠 그리고 저희 서비스 삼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어, 챕터별로 편, 판매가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저희가, 저희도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진행될 수 있는지는 저희 내부 회의를 통해서 한번 활용해 보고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서 네, 감사드립니다. 네. 다른 질문 없으십니까?
그 이미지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사진책이나 혹은 다른 형태의 컨텐츠에서 이미지 같은 경우에 글자 수는 제한이 되는데 이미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다운로드하는 것을 막는 그런 건 있나요?
네.
지금 휴대폰에 들어가서 보니까 그냥 책을, 책에 있는 이미지들을 바로 제 휴대폰으로 저장할 수가 있던데 이게 뭐 개수가 정해져 있는 건지 아니면 본책에는 이렇게 텍스트가 아니라 이미지나 일러스트 같은 것들이 막혀 있는 뭔가가 있는 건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네. 음, 음. 일단 이미지의 경우에는 텍스트처럼 제한은 아직까지는 실행되고 있지 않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개발팀과 일단 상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제한을 둬야 된다고 저희 내부 측에서 결론이 나거나 하면은 진행 한번 해도록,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네네.
근데 아까 한 번 더 타고 들어가는 경우, 예를 들어 교보에서 책을 구매한다든가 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나요?
음. 어, 그 부분에서는 저희 쪽에서는 받는 fee는 없고요.
네.
저희는 그냥 플랫폼이라서 바로 그냥 링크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교보 쪽 측에서 진행되는 쪽으로 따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프라인 책, 책은 그냥 알아서 그냥 온라인 이북만 만
예, 예. 저희는, 네. 네네. 저희는 링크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네. 저기. 아, 예. 아, 이쪽. <laughs> 아,
그 현재 북이오에서 지원하는 이펍의 버전이 몇 가지인가요?
네. 저희 삼 점 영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제작은 지원해 주시나요?
예.
아니면 직접 출판사가 하나요?
이퍼 파일 제작은 지원이 안 되고요. 저는 이퍼 파일을 주시면 저희 플랫폼에 맞게 변환은 됩니다. 이퍼 파일 제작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플랫폼에서 자동 변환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이퍼 파일을 올려주시면 그 이퍼 파일은 저희 플랫폼에 맞게 자동 변환됩니다.
네. 네.
어, 일단 이, 이 피디에프 말고 이펍만 가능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저희가 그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종이책이 그런 온라인 서점뿐만 아니고 저희가 직접 판매도 하거든요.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네. 예.
그래서 마지막에 그 사 대 서점 말고 저희가 직접 판매하는 사이트 링크도 혹시 뭐 이렇게 추가로 넣을 수가 없는지 있나요?
예. 아, 예, 가능하십니다.
아, 그것도 가능해요.
예. 저희 플랫폼에 보면, 이거 잠시만 하나 보여드릴까요? 종이책 구매 링크를, 어, 하나 정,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종이책 구매 링크를 따로 넣으실 수 있는, 어, 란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그렇게 이제 뭐 원하시는 사항이 있으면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하나를 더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시간이 하나 정도 받을까요? 한 분 정도 더, 더 질문을 받겠습니다. 네, 없으시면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좀 이따 네트워킹 시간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